자, 스프도 다 넣었는데 살짝 불안한 게 스프 색깔이 엄청 빨갛다. 그치?
매울 것 같은데?
색깔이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 아니야. 백종원님이 날 배신할 리가 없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신상 라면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어떤 라면이냐? 백종원님이 이번에 개발해서 만드신 신상 라면입니다. 짠! 바로 백쿡 빽라면이라는 라면인데요. 이 라면을 제가 마트에 갔더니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맛있으면 품절이지? 하면서 저는 택배로 주문해봤습니다. 일단 멀티팩 하나에 4봉지씩 들어있고요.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건강을 생각해서 오늘은 적당히 5봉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 웃어?
건강을 생각해서 다섯 봉지요?
네.
그게 말이 돼요?
5봉지, 나 원래 10봉지 먹는데 5봉지면 건강 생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포장지를 벗겼더니 건더기 스프랑 그리고 분말 스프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들어있어요. 후레이크 먼저. 자, 스프. 자, 스프도 다 넣었는데 살짝 불안한 게 스프 색깔이 엄청 빨갛다. 그치?
매울 것 같은데?
자, 물이 끓으니까 면을 한번 넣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개, 5개. 색깔이 심상치 않습니다, 여러분.
거의 틈새라면보다 더.
아니야. 백종원님이 날 배신할 리가 없어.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다.
비주얼 너무 좋은데? 자, 여러분 이렇게 빽라면이 완성이 됐고요. 오늘은 옆에 있는 겉절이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꼬들로 끓였어요. 꼬들꼬들하게.
와, 근데 일단 국물이 되게 얼큰하고 시원하다. 맵기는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워요. 면은 신라면 정도의 굵기고요. 그리고 맛은 되게 얼큰하면서도 되게 해장라면 먹는 듯한 느낌? 그리고 맛은 되게 익숙한 맛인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듯한 맛인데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겉절이 딱 올려가지고. 저는 약간 삼양라면 느낌도 나고 진라면 느낌도 나거든? 근데 삼양라면에서 약간 햄 뺀 맛, 그 햄 뺀 맛이고요. 그리고 매운맛, 순한 맛 말고. 근데 되게 맛있는데?
음.
와. 뭐랄까 굉장히 자극적인 맛이랄까? 제가 짜게 끓인 건가? 엽다가 물을 잘 못 맞췄나?
웃기지 마. 응.
그치?
약간 짭짤하네.
너가 물을 못 맞췄나 보다.
아니야.
근데 이 라면의 장점이 뭐냐면은 막 못 먹을 정도로 막 심하게 맵지 않고 적절하게 매콤 얼큰해가지고 먹기 딱 좋아요.
잠깐만.
이야.
아, 진짜 밥 먹는데 옆에서 귤 엄청 까먹네. <laughs> 아, 진짜. 라면을 먹는데 코로 상큼한 상큼한 향이 들어와요.
너무 좋지. <laughs>
확실히 5개 금방 먹는다. 자, 여러분 얼추 다 먹었고요. 역시 5봉지라 그런지 조금 양이 부족하달까? 그래서 밥을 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국물에 딱 밥 말면 엄청 맛있을 것 같거든요. 아, 여기 밥 있구나. 밥이 없는데? 도대체 우리 집은 왜 밥이 없는 거야? 너네가 다 먹지.
너네라니. 호갱이 호갱이.
본인은 <laughs> 지는 아닌 척하는 <laughs> 웃기고 있네.
<laughs> 난 아니야. 난 밥 안 먹어.
아, 라죽 해 먹어도 맛있겠다. 여기 이렇게 떠다니는 거 있잖아요. 이게 계란 후레이크예요. 계란. 그냥 따로 계란 안 넣어도 돼요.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라면도 맛있었는데 밥 말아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다. 국물이 되게 짭조름하다 보니까 싱거운 밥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밥에다가 겉절이 딱 올려서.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백종원의 빽라면 리뷰 먹방을 해보았는데요. 저는 가장 좋았던 점이 국물. 국물이 딱 맵기도 많이 맵지 않고 적절하게 맵고 얼큰하고 되게 해장국물 먹는 듯한 기분을 받았고요. 그리고 밥 말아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최고! 저는 계란을 넣지 않았지만 여기에 계란을 넣어서 먹는 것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자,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리뷰 먹방은 제 개인적인 입맛에 대한 맛평가를 한 거기 때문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